할렐루야. 우리 교회 학교만 할렐루야. 네, 오늘 이렇게 우리 한가족 연합 예배를 드리면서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될 한 가지, 그것은 바로 뭐냐 하면 우리가 도봉교회입니다. 아멘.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될 한 가지, 우리가, 제가 우리가 하면 여러분들은 한번 누가 크게 하나 보겠어요? 우리가, 내가 도봉교회를, 아, 잘 통했어요. 그래요. 우리 오늘 아주 갓난아이로부터 우리 어린이들, 또 청소년들, 청년들, 장년과 또 우리 구십 세가 넘는 노년에 이르기까지 우리가 함께 모여서 하나님을 예배하는데, 우리는 한 가족, 우리 모두가 도봉교회인 줄로 믿습니다. 전 우리 도봉교회를 사랑하고 우리 도봉교회가 더 놀랍게 하나님의 영광을 이루어드리는 멋진 교회가 되어지기를 축복합니다. 이것을 위해서 우리 교회가 가지고 있는 오 대 비전이 있어요. 그 오 대 비전이 그동안 우리가 잘 선언하지 않았는데 기억하실라나 모르겠는데, 예, 한번 여러분 우리 오 대 비전을 해볼까요? 우리는 세계를 가슴에 품고, 우리는 그리스도의 심장으로, 우리는 절망하는 이들에게, 우리는 믿음의 가정이 되어, 우리는 하나님의 복을 넘치게 받아. 할렐루야. 우리가 이 비전이 나의 비전, 우리의 비전이 되고, 우리 도봉교회가 이 비전을 이루기 위해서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면서 세계 선교의 비전도 이루고, 한 영혼을 구원하는 영혼 구원의 비전도 이루고, 또 절망한 이들을 위로하고 소망을 주는 비전도 이루고, 믿음의 복된 가문을 이루고, 또한 하나님의 복을 많이 받아서 그 복을 누리고 그리고 흐르게 하는 그런 복의 통로로서의 우리 도봉교회가 되어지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은 누구냐 하면 존귀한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따라볼까요? 존귀한 하나님의 자녀. 여러분들을 하나님이 사랑하셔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셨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우리의 죄를 대속하는 대속의 제물이 되어 주셨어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우리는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 존귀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어요.
그리고 이제 우리들에게는 천국에 대한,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소망을 얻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천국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는 삶이 얼마나 놀라운 은혜인가를 우리는 잊지 말아야 됩니다. 지금 우리는 광야의 시간을 살고 있어요. 인생의 광야를 지나가고 있어요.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를 지나는데 하나님께서 구름 기둥으로 불 기둥으로 인도하시고 보호해 주시고 그렇게 함께 동행해 주셨던 것처럼 우리가 살아가는 이 인생의 광야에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의 구름 기둥도 되고 불 기둥도 되시고 그리고 여러분들과 함께 동행하심으로 이제 우리가 하나님의 약속한 그 천국에 대한 소망을 바라다 보면서 나아갈 수 있게 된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인생의 광야는 만만하지가 않고 때로는 혹독하고 때로는 시련과 때로는 눈물도 슬픔도 찾아오지만, 그러나 우리가 이 인생의 광야 가운데 하나님이 우리를 버리지 아니하시고 내가 너를 떠나지 아니하겠고 내가 너를 포기하지 않겠다고 하시는 말씀처럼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심으로 이 인생의 광야를 지나 하나님이 허락한 하나님 나라의 소망을 향하여 나아가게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로마서 십이 장 이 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말씀이 되어 있어요. 우리 한번 다 같이, 에, 졸린 사람은 더 크게 읽으면 돼요. 자, 어, 다 같이 읽으세요. 시작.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아멘. 여러분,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는 가운데 기억해야 될 세 가지. 첫째는 뭐냐 하면 이 세대를 본받지 말라는 거예요. 이 악한 세대를 따라가지 말라는 거예요. 그게 첫 번째고, 두 번째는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받으라는 거예요. 마음을 새롭게 해야 돼요. 세 번째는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를 잘 분별하며 살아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는 이 인생의 광야에서 우리가 마음을 새롭게 하고 변화를 받아야 한다는 것, 이것은 진정한 하나님의 사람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새 영, 성령의 기름 부으심을 통해서 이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우리 안에 있는 굳어진 마음은 버리고 부드러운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한 뜻이 무엇인지 잘 분별하고 그 뜻을 붙잡고 믿음으로 당당하게 살아가게 될 때에 하나님의 영원한 나라의 소망이 여러분 가운데 활짝 열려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고린도서 십이 장 이십칠 절에서 바울은 이렇게 말했어요. 자, 다 같이 우리 교회 학교만 한번 읽어볼까? 교회 학교만 다 같이 시작. 아멘. 우리 어른들만 시작. 아니, 금방 잊어먹으면 어떡해. 우리 어린이들은 역시 똑똑하네. 다 같이 시작. 그래요. 여러분이 뭐라고요? 그리스도의 몸이고 지체의 각 부분이라는 거예요. 저는 이 말씀을 생각해 보면 너무 감동이 돼. 왜냐하면 아니 나 같은 게, 아니 죄 많고 그리고 정말 모자란 나 같은 게 그리스도의 어떻게 거룩한 몸이 될 수 있어. 그런데 너희는 그리스도의 몸이라는 거예요. 얼마나 놀라운 일이에요. 그리고 이제 너희는 그 몸을 이루고 있는 지체들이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죠. 고린도서 십이 장 십이 절 말씀, 이것도 한번 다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하나인데 많은 지체가 있고 몸에 지체가 많으나 한 몸임과 같이 그리스도도 그러하니라.
그래요. 오늘 우리가 몸이지만, 한 몸이지만 우리가 서로 다른 지체란 말이에요. 이렇게 서로 다른 지체가 한 몸을 이룬 공동체, 그것이 바로 우리 도봉교회라는 거죠. 그래서 로마서 십이 장 오 절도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시작. 이와 같이 우리 많은 사람이 그리스도 안에서 한 몸이 되어 서로 지체가 되었느니라. 아멘. 여러분들은 그리스도의 몸이고 이제 그 몸을 이루고 있는 지체라는 거예요. 이 지체는 서로 다 달라요. 그렇지만 그 역할이 다 다르지만 이 서로 다른 지체들이 모여서 한 몸을 이루고 있는 거죠. 여러분, 교회를 다른 말로 뭐라고 표현하냐, 표현하냐 하면 그리스도의 몸이라고 표현해요. 그래서 그리스도의 몸 된 교회, 우리들은 그리스도의 몸 된 교회며 그 교회를 이루고 있는 지체라고 하는 거죠. 이제 그래서 서로 지체가 자기 역할과 주어진 일들을 잘 감당함으로 우리가 그리스도의 몸이 건강한 가운데 하나님의 기쁨을 위해서 나아갈 수 있게 되어지는 거죠. 여러분, 기러기라고 하는 철새가 이제 멀리 날아가잖아. 근데 기러기라는 철새가 어떻게 날아가는 줄 아세요? 네? 이렇게 V자를 그려가지고 우리 어린이들 봤어? 하늘에서?
그런 철새 날아가는 거 봤어? 오, 멋있죠? 그런데 그 날아가는 새들에게도 법칙이 있대요. 앞에 나가는 새는 공기 저항을 많이 받는 거야. 그래서 많이 힘들어. 그리고 그 뒤에 가는 사람, 그 뒤에 가는 기러기는 조금 덜 받고, 그래서 점점 점점 해서 그제 거의 뒤에 있는 기러기는 자기의 힘의 한 이십, 삼십 퍼센트만 써도 그 대열에서 흩어지지 않고 가는 거야. 그런데 계속 그렇게 나르는 게 아니라 앞에 가던 기러기가 뒤로 빠지면 뒤에 있던 기러기가 앞으로 나가요. 그래서 함께 먼 거리를 그렇게 이동해 가는 거야. 목사님이 군대 생활을 할 때 이 조그만 체구에서 포를 메고 다녔어. 어? 육십일 밀리미터 박격포라는 게 있어요. 근데 그게 이십 점 오 킬로그램이야. 근데 그 이십 점 오 킬로그램을 메고 가는데도 목사님은 백 킬로미터 행군을 하는데 한 번도 낙오한 적이 있을까 없을까? 없어요. 왜 낙오를 안 했는지 하면 이유가 있어요. 우리 포반 사람들은, 화기소대 사람들은 무거운 이제 화기를 메고 가잖아. 그러다 보니까 서로 도와줘요. 포 하나를 포, 어, 다리와 그리고 포 열과 이렇게 분리해서 세 사람이 두 사람은 메고 한 사람은 쉬어. 그런데 그러면서 계속해서 앞에 사람이 힘들어하는 것 같으면 얼른 가서 자기가 메고 그리고 또 쉬게 하고 그러면서 백 킬로미터를 하는 거야. 늘 긴장해. 근데 소총수들, 어? 딸랑 소총 하나 들고 다니는 친구들은 막 낙오해요. 왜냐하면 걔네들은 긴장이 별로 없어. 자기 혼자 가는 거야. 그러다 보니까 힘들면 그냥 쳐져버려. 그런데 화기소대 사람들은 그렇게 서로 도와주면서 그 무거운 화기를 같이 이동해 가는 거거든. 여러분, 오늘 우리 교회가 한 몸이고 우리 교회 안에는 여러 지체가 있어요. 때로는 그 지체들 가운데도 연약한 지체도 있고 또 아픈 지체도 있어요. 그러나 우리 모든 지체는 서로 한 몸을 이루고 있는 거예요. 어떤 지체는 앞장서서 가는 지체도 있고요. 어떤 지체는 뒤에 따라가는 지체도 있어요. 그런데 이제 우리 모두가 서로 함께 이렇게 어떻게 서로 함께 도와가면서 서로 함께 협력해가면서 그렇게 우리가 함께 나아감으로 우리 도봉교회 공동체가 멋지게 달려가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자, 고린도서 십이 장 이십삼 절 이십사 절 말씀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우리가 몸에 덜 귀히 여기는 것들을 더욱 귀한 것들로 입혀주며 우리의 아름답지 못한 지체는 더욱 아름다운 것을 얻느니라.
그런즉 우리의 아름다운 지체는 그럴 필요가 없느니라. 오직 하나님이 몸을 고르게 하여 부족한 지체에게 복종함을 더하사.
아멘. 그렇습니다. 여러분, 이제 우리 도봉교회 모든 지체들은 서로 연약한 지체도 있고 때로는 모자란 지체도 있지만 우리가 서로 함께 도와가면서 아름다운 그리스도의 몸인 교회를 이루어 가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도봉교회가 사랑의 공동체가 되어야 합니다. 우리 모든 성도들이 서로 사랑해야 됩니다. 서로 함께 이해해주고 존중해주고 아껴줘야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한 가족인데 한 가족끼리 서로 비난하고 서로 다투고 네가 옳으니 내가 옳으니 하고 그렇게 상처를 주고받으면 우리 가족이 행복할 수가 없는 거죠. 우리가 한 가족인데 서로 이 편 저 편 가르면서 분쟁을 하면 우리 교회가 건강한 교회가 될 수 없는 거죠. 그래서 우리 도봉교회가 사랑의 공동체가 되려면 우리 모두가 함께 노력해야 돼요. 어떤 노력을 해야 됩니까? 서로 이해하려고 노력하고 서로 도와주려고 노력하고 다른 사람을 비난하지 말고 원망하지 않고 그렇게 우리가 서로 노력하면서 함께 우리가 이 교회를 아름다운 공동체, 사랑의 공동체로 만들어가는 걸 위해서 힘써야 될 줄로 믿습니다. 자, 갈라디아 육 장 이 절 말씀 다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너희가 짐을 서로 지라. 그리하여 그리스도의 법을 성취하라.
그래요. 그리스도의 법을 성취해야 되는데 우리가 성취해야 될 그리스도의 법이 뭐냐 하면 사랑의 법인 거야. 그런데 그 사랑을 성취하기 위해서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됩니까? 서로 짐을 지라는 거예요. 어떤 사람은 좀 큰 짐을 질 수도 있고 어떤 사람은 좀 가벼운 짐을 질 수도 있는 거죠. 그러나 우리가 서로 짐을 지면서 우리 도봉교회가 사랑의 공동체로 되어지는 것을 위해서 함께 노력하며 함께 수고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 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의 몸이요 지체의 각 부분입니다. 우리 모든 지체가 서로 사랑함으로 우리 도봉교회가 사랑의 공동체가 되고 하나님께서 주신 비전을 성취하는 축복의 교회가 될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시편 백이십이 편 육 절 말씀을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어요. 시작.
예루살렘을 위하여 평안을 구하라. 예루살렘을 사랑하는 자는
자, 예루살렘은 바로 교회예요. 교회를 위하여 평안을 구하고 교회를 사랑하는 사람은 형통하다 그랬어요. 오늘 우리 도봉교회가 사랑의 공동체가 되고 우리 도봉교회가 가지고 있는 비전을 성취하며 이제 우리가 서로 도와가면서 함께 이제 하나님의 나라 확장을 위해서 나아가게 될 때에 이제 우리는 이 교회를 위하여 평안을 구하는 성도, 이 교회를 사랑하는 그런 성도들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이제 우리 다 같이 한번 크게 외쳐보겠어요. 한번 여러분들이 제가 앞창을 하면, 선창을 하면 여러분 뒤에 따라갑니다. 내가, 아니, 내가 그러면 여러분은 그렇지, 그렇지. 자, 다시 한번 해주세요. 내가, 우리가 우리 도봉교회를, 할렐루야. 마지막 한 번 더. 내가, 우리가 도, 우리 도봉교회를, 할렐루야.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내가 도봉교회이며 우리가 도봉교회임을 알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스도의 몸이 되게 해주셨고 그 몸의 지체가 되게 해주셨사오니 이제 우리가 지체의 사명을 잘 감당해서 우리 도봉교회가 사랑의 공동체가 되고 건강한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한가족 연합 예배를 드리며 우리 영아들로부터 우리 노년에 이르기까지 한자리에 모였는데 우리 도봉교회 이 아름다운 한 가족들 서로 화목하고 행복이 넘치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서로 협력하고 사랑함으로 이 광야의 시간을 잘 지나가고 마침내 하나님의 약속을 성취하는 축복의 공동체 도봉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